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로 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조금은 길 수 있지만 우리 하나님 우리에게 하신 말씀임을 믿고 함께 합독합니다. 시작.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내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대전하는 여호와 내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요 내 구원자임이라. 내가 애굽을 너의 속량물로 구스와 스바를 너를 대신하여 주었노라. 아멘. 우리 인사합시다. 하나님 사랑합시다. 내 이웃 사랑합시다. 아멘. 선포합시다. 당신 이 땅의 작은 예수입니다. 아멘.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어, 이사야서의 배경은 어, 아합 때를 기점하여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질 수 있을 만큼 멀어졌던 때입니다. 바알과 아세라를 섬김이 온 이스라엘에 충만했던 때, 바알과 아세라의 제사장이 여호와 하나님의 제사장과 비할 바 되지 않을 만큼 숫자적으로도 많았고 권세와 권력도 가졌던 시대. 그런 그 시대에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일단 이스라엘이 하나님께서로부터 멀어졌으면 심판을 당하고 힘듦을 당해야 맞지만, 사실 하나님께서 오늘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로 삼 절을 통해 위로하세요. 물론 우리가 늘 간과하면 안 되는 것이, 우리가 죄를 지으면 그 죄로 인해 우리의 삶이 힘겨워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죄 지었으니까 혼내시기 이전에 이미 죄로 산다는 것은 내 삶이 어려워지고 있다는 얘기예요. 뭐 쉽게 쉽 어렵지 않게 오늘 내 삶에 그냥 뭐 거짓이 가득해도 우리의 삶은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죄는 나를 빠르게 무너뜨리는 힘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이스라엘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자, 생명의 근원으로부터 멀어지자 당연히 고난이 오겠죠. 신앙이 있는 사람들은 지금의 이 상황 앞에 슬럼프가 올 것이고 힘들어할 것입니다. 그런 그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신 말씀이 오늘 말씀이에요. 우리가 오늘 말씀을 읽으면 참 좋지만 사실 한번 제 질문하고 싶은 건 몰랐던 말씀이냐는 거예요. 우리도 이 말씀을 다 알아요. 들어봤고 하나님이 성경을 펼칠 때마다 꽤 많이 말씀하신 말씀들이에요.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으니 넌 내 것이야. 뭐 우리 노래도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뭐 수없이 불렀고 너무 잘하는 말씀이에요. 내가 물 가운데 지날 때 너와 함께 할 것이야. 여호와 하나님의 별명이 임마누엘 하나님이지. 나와 항상 함께 하신다. 뭐 늘 아는 말씀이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셔서 대속하셨대, 구속하셨대, 대신 지불하여 사셨대. 할렐루야. 예수님의 십자가의 구속의 은혜를 우리가 왜 몰라요? 이미 우리도 다 알고 그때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은 당연히 알죠. 이미 다 하셨던 말씀, 이미 다 선포하셨던 말씀. 이스라엘 백성이 선민임을 모르는 이스라엘 백성이 누가 있어요? 야곱아, 이스라엘아, 내가 너 택했어. 이거 모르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 여호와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선택하시고 그에게 약속의 땅을 주셨음을, 그에게 어, 민족에 대한 약속을 주셨음을, 하늘의 별과 같이 땅의 모래알같이 너의 백성이 많아질 것을 약속하셨음을 이스라엘 백성이 누가 몰라요? 나도 아는데, 우리도 아는데. 근데 하나님은 뻔히 아는 그 말씀을 다시 하시더라 이거. 오늘 우리가 여기서 좀 생각해 봐야 하는 건, 우리도 영적 슬럼프가 옵니다. 살다 보면 위기가 온다는 얘기예요. 고난 중에 많은 성도들이 고난이 나를 무너뜨린다는 착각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절대 그렇지 않아요. 고난이 우리를 무너뜨리는 게 아니에요. 고난을 대면하는 우리의 자세가 나를 무너뜨리는 거지. 고난은 사망의 권세도 이긴 우리를 어찌할 수 없습니다. 오늘 죽어도 사는 내가, 할렐루야, 어떻게 고난에 좌우될 수 있어요? 우리는 이런 생각을 자꾸 해요. 고난이 오면 고난 때문에 내가 무너진다고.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고난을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셨어요. 어제 지난 이번 주일에도 있지만 제 감정의 어떤 가장 큰 카테고리를 하나 이야기하면 저는 슬픔이에요, 지금. 하지만 주의 말씀을 쫓아 사는데 이게 방해되지 않아요. 도리어 더 깊어질 때가 많고요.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갑니다. 상황과 환경이 나를 무너뜨린다고요? 그건 내 해석이고 세상의 해석이에요. 그건 핑계거리일 뿐입니다. 진짜 무서운 것이 무엇이냐면, 상황과 환경이 어려워지면 우리 안에 불평이 시작되고 불만이 시작되고 언어가 혼탁해지면서 우리 안에 결정적으로 무엇이 시작되냐면 의심이에요. 여러분, 가장 약한 인생이 어느 사람이냐면 돈 없는 사람 아니고요, 얼굴 못생긴 사람도 아니고 키 작은 사람도 아니고, 그리스도인 중에 가장 약해지는 사람이 누구냐면 의심하며 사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섭리를 의심하고 내게 허락하신 오늘의 일상을 의심하고 모든 게 의심으로 사는 사람은 다 깨져버립니다. 왜냐하면 인생은 관계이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부부관계도요, 아무리 금술이 좋다가도 아내가 남편 의심하는 순간 그냥 균열이에요. 그 의심을 확증하며 살잖아요. 그 관계는 끝난 겁니다. 회복의 길이 없어요. 사실이냐 아니냐는 중요하지 않아요. 의심을 하냐 안 하냐가 훨씬 더 중요한 거예요. 이게 농담이 아니라 진짜예요. 우리는 사실에 열광하지 않아요. 내 마음에 열광한다니까요. 오늘 내 마음이 느끼는 게 무엇이냐로 오늘을 자꾸 살면 그 의심의 마음이 오늘 우리 인생을 완전히 박살을 내버립니다. 사실은 그렇지 않아요. 대부분 이렇게 상담을 하고 고민을 들어보면 모두가 마찬가지, 사실이 아닌 것에 힘들어요. 나 사실인 거에만 해도 힘들어하면 내가 진짜 다행인데 사실이 아니라 내 느낌과 감정으로 오늘을 힘들어요. 아니에요. 그 마음에 의심이 드니까 힘든 거죠. 하나님이 믿어지지 않는 거예요. 오늘 내 옆 사람이 믿어지지 않는 거예요. 관계 가운데 의심이 끼어들면 그 관계는 끝난 거예요. 더 이상 무슨 소망이 있고 어떻게 그 관계가 개선될 수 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우리는 자꾸 내 어려움 가운데 불평과 불만과 여러 가지 말들을 들으며 의심하기 시작해요. 그럼 그때 여러분, 이 의심을 잠식시킬 수 있는 게 뭐예요? 들었던 그 말씀을 다시 듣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이 똑같은 말씀을 또 하세요. 아는 말씀이라니까요. 처음 듣는 말씀이 아니라 다 알아요. 너무 잘 아는 말씀이에요. 이스라엘 백성이라면 지금 우리보다 훨씬 더 귀에 딱 뭐 못이 박히도록 들었던 그 말씀. 너는 선택받은 민족이야. 하나님이 너를 지명해 불러서 우리는 하나님의 것이지. 하나님의 택함 받은 백성, 주의 소유된 백성. 이거 우리도 이렇게 막 줄줄 나오는데 이스라엘 백성은 쉐마의 나라 아니에요? 들음의 나라. 하나님이 계속 가르치라 했잖아요. 문설주에도 쓰고 네 미간에도 새기고 손목에도 매라고. 그래서 그들은 매일매일 들었지만 위기가 오면 무엇이 시작되냐면 말씀을 들어야 되는데 뭘 듣기 시작해요? 세상의 불평과 불만 앞에 공감하기 시작해요. 사람의 쓸데없는 말들에 공감하기 시작해요. 저는 영적 생활의 최대의 적은 에스엔에스가 그 한몫을 한다고 생각합니다. 유튜브 이상한 말들, 세상 사람들의 자랑들에 오늘 우리의 삶을 다 빼앗겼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다시 나와 주의 약속의 말씀을 들으면서 살아요. 할렐루야. 여러분, 아는 말씀 또 들으세요. 진짜 놀라운 건 사단은 그 아는 말씀을 뺏어간다니까. 정말 필요한 그때 내가 주의 약속의 백성임을, 여러분, 주님이 나를 지명하여 불렀대. 이건 하나님의 지명이에요. 하나님은 그냥 어쩌다 상황이 어쩔 수 없어 우리를 선택하신 게 아니라 전능자가 지명하셨어요.
여러분, 이게 생각을 해봐 얼마나 위대한 건가. 창세전에 나를 계획하시고 나를 아시고 나를 만드셔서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오늘 이곳에 존재하게 하시고 주님이 내 인생을 인도하신대. 우리 이것만 믿어도, 이것만 의심하지 않아도 어떻게 인생이 무너지냐고요. 무너질 수 없죠. 어떻게 무너져요? 말도 안 되죠. 전능하신 주님의 손 안에 내가 있음을 믿어요. 오늘. 오늘 내 하나님 아버지가 나의 아버지로 믿어져요. 어떻게 죽어요? 죽을래 죽을 수가 없죠. 복잡하지 않은 거, 오늘 내가 왜 신앙의 슬럼프에서 못 빠져나오냐면 의심에 사로잡혀 사니까. 주의 말씀을 다시 안 듣고, 우리가 잘하는 악한 습관이 뭐냐면 인간이 생명의 말씀을 들어야 될 때 돌아서고 사망의 말을 자꾸 듣는다는 거예요. 진짜 목회하면서 가슴이 쓰라리고 아픈 거예요. 오늘 내가 힘이 들면 예배 드리러 오세요. 왜 예배 자리를 포기합니까? 말씀을 듣고 해결해야 되는데 또 내 생각, 내 지혜, 사람의 생각, 저 사람의 말들에 귀 기울여요. 다 쓸데없는 이야기예요. 약속의 말씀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라 이거죠. 그냥 먼지 같은 것들에 우리 마음이 빼앗겨서 의심이 점점 커져요. 나중에는 아무것도 아닌 거고, 진짜 아무것도 아닌데 인생이 흔들거려요. 이게 이게 기가 막힌 거예요. 그래서 결국 뭐를 하냐면 선악과 따먹어요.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 따먹을 때 뭐 환경이 안 좋았어요? 물론 뭐 없었죠. 벌거벗고 있었고 뭐, 뭐 아무것도 없어 보일지 모르지만 에덴 동산을 다 다스리고 경작했던 사람들 아니에요? 부족해서 하나님을 떠나는 게 아니에요. 고난이 와서 하나님을 떠나는 게 아니라 오늘 우리가 무너지는 이유는 고난과 전혀 상관없어요. 내 안에 의심이에요. 상황이 좋아도요, 세상의 말만 듣고 살잖아요. 신앙 끝나요. 안다니까요. 아는 그 말씀이 믿어지지 않는 순간, 아는 그 말씀이 의심이 생기는 순간 오늘 우리는 관계가 쪼개지는 거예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쪼개지면 생명과 단절됐죠. 당연히 힘들겠죠. 그럼 어떻게 해요? 다시 와야죠. 다시 돌아와야죠. 근데 그 시간을 너무 허비해요. 나이가 오십이, 육십이, 칠십이 지나서 아무것도 한 적 없이 인생 말년에 다시 하나님 찾아와. 왜? 죽을 것 같으니까. 돼지마가 먹는 쥐엄 열매도 없는 그때에 돌이켜와요. 정신을 그때 차린 거예요. 여러분, 그때라도 차릴까요? 인생을 맨날 이짓거리 하다 끝내는 인생들이 너무 많아요. 여러분, 인생에 슬럼프가 왔을 때 뭐 해야 하냐면 다시 말씀 들으세요. 여기 뻔히 아는 말씀, 나도 아는 말씀, 이스라엘 백성이 또 말씀하시잖아요. 이게 뭐 이렇게 짜증날 때 이거 들으면 별 볼 일도 없어요. 뭐 아는 거 자꾸 왜 얘기해? 그런데 그 아는 말씀을 또 듣잖아요. 틀려요. 제가 아까 읽었잖아요. 우리 한번 다시 마음 다 읽어볼래요? 이거 읽는 순간 마음이 달라져요. 한번 읽어봅시다. 이 야고바에 내 이름을 넣으실 수... 아, 잠깐만요. 이렇게 성급해? 왜 이렇게 승질들이 급하지? <laughs> 다시요. 여기, 여기 혹 여유가 되고 나는 괜찮다는 분은 내 이름을 넣어서 합니다. 야고바 대신 성대야.
알았죠? 알았죠? 근데 이거 못하지 청년들. 조그맣게라도 내 이름을 넣어서 해서 시작하는 거예요. 읽어봐요. 같나 틀리나. 시작. 성대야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성대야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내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대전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요 성대의 거룩한 이요 네 구원자임이라. 내가 애굽을 너의 속량물로 구스와 스바를 너를 대신하여 주었노라. 아멘. 같아요? 틀려. 이거 집에 가서 크게 열 번만 읽어봐요. 달라요. 인생의 의심이 사라진다니까요. 그런데 오늘 우리는 위기가 오면, 오늘 내 인생에 슬럼프가 오면 하나님께 등을 돌려요. 안 돼요. 쓸데없는 사람의 말 듣지 말고 사실만 인정하고 해결하고 살기에도 바쁠 때가 많은데 사실도 않은 이런저런 살붙은 말들에 왜 힘들어합니까? 우리 여기서 이 얘기에 자유한 분 계세요? 저를 포함한 우리 모두가 이렇게 사단의 농간에 놀아나요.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었던 그 일들이 내 인생에 자꾸 일어나요. 핑계는 맨날 쟤 때문이래. 너 때문이에요. 네가 걔를 소화 못하고 네가 그 상황을 소화 못하는 거잖아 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세요. 내 말이 아니라. 여러분, 아니 정말 답답해요. 이게 목회하다 보면 많은 삶을 보고 이야기를 듣지 않습니까? 여러분, 주께 나와야 하는 거예요. 지금 내가 주님과 사이가 안 좋은데 지금 내 마음을 만족시키는 그것은 하나님이 아니에요. 귀신이지. 아니, 내가 하나님과 사이가 안 좋은데 지금 내 마음이 그나마 위안을 얻어요. 남자로 치면 술이나 도박이나 여자겠지. 아니에요. 여자는 제가 잘 몰라서. 뻔한 거예요. 그건 절대 옳은 게 아니에요. 사랑하는 성도님, 우리 주의 말씀 다시 들으십시다. 제가 한 말이 지금 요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과 삼 절의 말씀을 제가 첫 번째로 말한 위기로부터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의 말씀으로 다시 찾자면 로마서 십 장 십칠 절 말씀이에요. 함께 합독합시다. 시작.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아멘. 정확하잖아요. 믿음의 반대말은 의심이에요.
여러분, 믿음이 올 때 의심을 깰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와가 그렇게 했을 때 아담이 주의 말씀 한 번만, 그거 먹으면 진짜 죽어, 반드시 죽는다 그랬잖아. 왜 먹었어? 아니야 라고 들려줬다면 하와가 거기서 무릎 꿇었을 거예요. 근데 하와의 말에 귀 기울여요, 아담이. 둘 중에 하나라도, 아니 세트로 망가지잖아. 왜 부부예요, 부부가. 한 사람이 좀 정신 없으면 한 사람이 정신 차리면 좋잖아. 여러분, 복잡한 집에서 한 사람만 정신 차려도 그 가정 살아나요. 다 같이 난리야. 그러니까 다 같이 무너지는, 사업장이고 뭐고 한 번에 날아갑니다. 직장이고 뭐고 관계고 뭐고 사단이 역사하면 선악과 뭐고 한 번에 날아가요. 다시 일어나야 되잖아. 사단의 뭐 목표는 하나야. 다시 그 짓거리 또 하라 이거. 여러분, 이제 열매 거두는 삶의 자리로 나아가십시오. 나 그래서 귀신이 더 미워. 사단이 미워요. 근데 왜 그 사단의 뻔한 수에 우리는 또 놀아날까? 여러분, 믿음은 들음에서 납니다. 예배를 사모하십시오. 다시 들으십시오. 유튜브 있잖아요. 딴 거 듣지 말고 담임 목사 설교도 좀 듣고 또 들어요. 자꾸 들으면 그 사람이 잘 안 무너진다. 봐봐요. 기도도 별로 안 하는 것 같고 뭐 내가 볼 때 대단치도 않은데 그래도 계속 서 있는 양반들이 있거든. 봐봐요. 말씀 듣고 있지. 주께서 나에게 붙여주신 그 주의 종을 통해 선포되는 말씀을 듣고 있다니까. 다 찾아 들어요. 유튜브 시대에 좋은 거 그거 하나 아니에요? 제가 목회하면서 유튜브 때문에 힘든 게 자꾸 이게 기록이 남아있으니까 뭐 하나 실수하면 잠이 안 와요, 잠이. 아, 그래서 이게 계속 기록이 남아있죠. 이거 얼마나 스트레스 되는지 아세요? 한 번은 이렇게 해서 메리아, 런닝이 여기 보이는 거예요. 그 영상을 지울까 말까 밤새 고민했어요. 왜 런닝이 보일까? 좀 신경을 쓸걸. 기폰지삼을 찍었는데 우리 승현이는 머리가 이렇게 하나 서 있는데 상관을 안 해요. 목사님 머리가 섰습니다. 하나만 이렇게 눕혀주면 되는데 이 머리가 쓴 게 계속 있으니까 얼마나 속상한지. 여자, 여자로 바꿔야 되나? <laughs> 아니, 그 이후로는 좀 얘기를 했죠. 이게 목사님 머리가 쓰면 좀 얘기 좀 해줘봐. 내가 코디가 있는 것도 아니고. 조금 이렇게 좀 했는데, 했는데 화장실 갔다가 이렇게 쓸어 넘기면서 나도 모르게 습관, 이게 쓴 거예요. 그래갖고 했는데 이게 텔레토비 알아? 텔레토비 여기 이렇게 몇 가닥이 서가지고 내 이게 기퍼지사 오 분을 하는데 이거밖에 안 보이는 거죠. 에어컨이 불어갖고 살랑살랑 움직였다. 아, 진짜. 여러분 지나갔겠지만 저는 그게 이렇게 막 보여. 이게 그래요. 그래도 좋은 거 뭐예요? 남아있잖아요. 듣고자 원하면 언제든 다시 들을 수 있잖아요. 제가 진짜 신기한 게 제가 한 설교를 제가 다시 했잖아요. 제가 은혜돼요. 이거 너무 놀라운 거 아니에요? 내가 뻔히 고민하고 주신 은혜를 내가 준비해서 내가 전하고 내가 영상을 찍었는데 내가 언제 이런 말을 했을까? 세상에 대단하다 이런 생각을 나 스스로 해요. 하나님이 일하셨다는 거예요. 제가 한 거 없어요. 주님이 입을 주님이 쓰셔서 거룩한 도구 쓰신 거지. 아니었으면 그냥 주댕이겠죠 뭐. 쓸데없이 사람 죽이는 입술, 분노나 불평만 토해내는 입술.
그래서 의심에 쌓이게 하고 너와 나의 관계도 다 갈라버리고. 세상 봐봐요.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뿐 아니라 너와 나의 관계도 다 찢어놓잖아요. 아니에요, 여러분. 그렇게 살지 마세요. 사랑은 믿는 거예요. 믿어주세요. 속을 거 뻔히 알아도 믿어주세요. 여러분, 그때 사단이 할 일이 없습니다. 할렐루야. 두 번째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해주는 입이 돼주세요. 여러분, 주의 말씀을 듣지 않는 자에게 주의 말씀을 선포해주는 입술이 붙어있다면 얼마나 복입니까? 할렐루야. 아내가 말씀 안에 힘들면 남편이 아니야 그러지 마 그랬는데 때려쳐버려 그래요, 남자들은. 아, 나 진짜 그게 멋있는 줄 알아 진짜. 짜증나니까 때려쳐버려 막 이래요. 그, 그만해 그만해 막 다 때려쳐 막 이런다고. 안 쳐놓고 정신을 차려 얘기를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말씀을 얘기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여러분, 아합왕이요. 이게 가만 성경을 보면 자기 아내한테 참 착한 남자예요. 이세벨한테 잘해. 아내가 시키는 대로 합니다. 여러분, 이세벨이 이방 여인이잖아요. 그죠? 누가 말씀을, 그래도 아합이지. 그죠? 근데 아내한테 착한 남자로 살아요. 다 죽는 거예요. 말씀을 아는 사람이 말씀을 전하는 입술이 됐으면 이세벨이 변화됐겠죠. 주의 말씀이 이렇게 허접한 줄 아세요? 전하지 않으니까 안 바뀌는 거죠. 일단 선포만 해봐 스톱 된다니까요. 폭주하던 삶에 주의 말씀이 전해지고 들리면 멈출 수 있다니까요. 뭐 자꾸 위로하고 맨날 등 따들여주고 같이 울어요. 안 돼, 안 돼. 그래갖고 해결되면 그렇게 해결하죠. 우리 다 같이 웁시다. 하나 둘 셋 하면 다 같이 통곡하고 갑시다. 아무것도 안 바뀌어요. 우울함이 올라올 때 멈춰주는 거 왜 그래? 주의 약속의 말씀을 들어. 네가 왜 우울해야 되는데 하나님이 널 핏값 주고 사셨는데 그런 근거가 아무것도 없잖아요. 막연히 올라오는 그 느낌으로 오늘 내 삶을 왜 망치고 계세요? 그건 말도 안 되는 거죠. 그게 뭔데? 갱년기 핑계 좀 그만 대. 나 지겨워 죽겠어 진짜. 아, 죄송합니다. 아, 나 지겹게 더라고. 다 갱년기래. 아이. 십 대들은 중이 병이고 청소년기를 지나고 있고 핑계가 계속 있어. 취업난이고. 아, 그만 좀 합시다 진짜. 야, 이게 십 대부터 <laughs> 질풍노도의 시기 몰라. 지들이 지들 입으로 그런다? 그러면서 오늘 내가 방황하는 건 정당성이 있다는 거죠. 아, 이해해요. 하지만 계속 그럴 수 없잖아요. 요즘 이제 저희 어른들 사역하잖아요. 나 그놈의 갱년기하고 맨날 싸워요. 주여 나사렛 예수 이름 명하노니 갱년기는 떠나가게 하시고. 아, 알아요. 호르몬 분비가 나빠지면 컨디션 떨어지고 하겠죠. 하지만 약속의 말씀 되뇌이자 이거예요. 할렐루야. 오늘 제 감정은 슬픔이라니까. 나도 나도 슬퍼요. 노안도 오고요. 잘 안 보이고 침침하고.
진짜 슬퍼요, 나도. 그렇지만 주의 말씀을 되뇌이면 일어난다니까요. 세상의 핑계거리를 나의 핑계로 삼지 마세요. 무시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요, 그렇답시다. 그래서 그렇게 살면 뭐가 해결되는데? 아니잖아요. 질병이 찾아왔어요? 예수 이름의 능력이 있잖아요. 할렐루야. 기도해야지 왜 자꾸 힘들어요? 죽어도 주님의 영광, 살아도 주의 영광. 주의 선한 섭리를 믿는데 왜 우리가 좌절합니까? 절대로 그렇. 주님의 말씀을 알면 논리적으로 죽을 수가 없어요. 죽어야 될 이유가 아무것도 없어. 살아나야 돼요. 근데 안 들어요. 이걸 말해주는 사람이 없어요. 여러분 결혼 누구하고 하세요? 사랑하는 사람하고 해요? 우린 그렇게 알죠. 아니요. 결혼하자고 한 사람하고 해요. 결혼하자고 말한 사람하고 한다니까. 아무리 사랑하고 뭐 뜨겁고 쥐불 쌩 난리를 펴도 프로포즈 안 하면 말짱 황이에요. 결혼하자고 말을 해야지. 뭐 지금 어떤 분은 인상을 쓰는데 그 말을 괜히 들어갖고 막 그럴 수도 있지만 어찌됐건 사람은 사랑하는 사람하고 결혼하지 않아요. 말한 사람하고 결혼하는 거야. 너 나하고 결혼하자. 누가 말했건 말했겠지. 여러분 말의 고백의 능력이 있다니까요. 제가 유튜브에서 봤는데 요즘 뭐 수리남이라는 드라마가 인기라며요. 거기 보니까 새로운 청혼 방법 해가지고 주인공이 이렇게 돈을 벌고 막 하는데 열심히 사는데 주인공 하정우 씨가 엄청 열심히 사는 캐릭터로 나오나 봐요. 이렇게 막 나오는데 이렇게 돈을 버는데 집안 살림이 안 되는 거예요. 와서 청소하고 일, 돈 벌고 하려니까 힘이 들어요. 결혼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갖고 하정우 씨가 전화를 돌려요. 내가 좋아했던 여자, 나를 좋아한다고 했던 여자들 목록을 쫙 리스트를 적어서 전화합니다. 전화의 내용은 나하고 결혼할래요. 만난 적도 없어요. 너 나하고 결혼할래? 나하고 결혼할래? 물론 드라마지만 근데 추자현 씨가 아내로 나온 것 같아요. 한 여자가 그래 하자 그러고 짐 싸들고 와요. 근데 드라마 보니까 잘 산대요. 제가 마저 다 보지를 못해서 모르는데 잘 산대요. 서로 아껴주며 또 추자현 씨가 독실한 그리스도인으로 나온다며. 근데 뭐 거기 주인공이 또 황정민 씨가 목사 사칭한 사기꾼이라며요. 아, 이게 검사는 나쁜 놈으로 나와도 별 이렇게 이상 없이 지나가는데 목사는 나쁜 놈으로 나오면 자꾸 현실과 헷갈리는 것 같아, 사람들이. 기분은 별로 안 좋은데. 아, 그렇잖아요. 보통 영화 보면 검사가 나쁜 놈으로 진짜 많이 나오고요. 검사 맞죠? 정치인. 근데 그건 지나가는데 목사는 실제하고 헷갈리나 봐. 그런 목사가 거의 어디 있겠어요. 그죠? 마약 팔고 막, 그죠? 아무튼 그렇게 들었어요. 조금 봤는데. 하정우 씨가 그래고 결혼해요.
승현아 전화해. <laughs> 리스트 딱 해서 전화를 해. 혹시 알아 짐 싸들고 올지. 아니 사랑도 안 했고 뭐도 안 했는데 그렇게 해서 서로 사랑하면 애 낳고 살아요. 어떤 사람이 그랬습니다. 인생은, 이어령 교수가 그랬어요. 인생은 하나님의 섭리와 예정하심 아래 있지. 어느 날 그냥 스쳐 만난 인연과 차 한잔 하다가 뒤돌아보니 그 여자와 함께 살고 아이를 낳았어. 신기하지 않아? 그 이어령 교수의 마지막 인터뷰에 나오는 고백이에요. 너무 신기하지 않아? 이것을 세상은 우연이라 말하지만 주의 섭리 아래 있는 거지. 그냥 그 여자가 아이를 낳고 생, 생명 아니에요? 그걸 어떻게 알아요? 그냥 밥 한 끼 한 거예요. 아무렇지 않게 만나서 차 한잔 했는데 다음에 그 아이, 그 여자의 뱃속에 내 아이가 있어요. 그 다음에는 아이가 둘이 돼 있어요. 가정이 돼 있어요. 인생은 우린 모르지만 그 모든 걸 아시는 하나님의 손 안에 있지. 얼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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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림 없는 인생이에요. 주의 손 안에 있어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일하심 속에 오늘 내가 있음을 믿고 사랑하는 성도님 다시 말씀으로 일어서세요. 여러분, 우리 인생의 위기는 옵니다. 저도 위기 가운데 있을 때가 많고요. 그 위기 가운데 사람의 말들을 듣고 진짜 예, 술도 한잔하고 욕도 한번 하고 승질도 내고 뭐 살림도 때려 부수고 다 때려치고 싶은 마음이 왜 없겠어요. 인간은 누구나 그런 마음이 여기서부터 와요. 멀리 찾을 것 없이 여기서 와요. 여기서. 모든 나쁜 건 여기서 다 와요. 그런데 그때 주의 약속의 말씀 붙드세요. 여러분, 주의 말씀은 그냥 이성적으로 봐도 이 말씀이 믿어지는 순간 우리는 살 수밖에 없어요. 왜 죽어요? 죽을 이유가 전혀 없잖아. 하나님이 다 구속하고 사셨고 역사하시고 인도하시고 함께하시고 동행하시고 지금도 불 가운데 물 가운데 지나도 함께하신대요. 공급하시고 채우시고 책임지시는데 오늘 내가 왜 죽어야 돼? 오늘 내 자녀가 왜 망해야 돼요? 주의 말씀의 약속이 있는데. 그래서 오늘 이 수요일 이 저녁 주의 말씀을 듣는 자, 주의 말씀을 말하는 자 됩시다. 로마서 십 장 십 절입니다. 함께 합독합시다. 시작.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아멘. 주의 말씀 들으십시오. 주의 말씀을 고백하십시오. 그러면 믿음도 시작되고 구원도 역사합니다. 아멘. 여러분, 성경의 구원 두 가지가 있어요. 우리 영적인 구원도 있지만 우리 인생의 삶의 문제 해결도 구원이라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정답으로 오셨어요. 할렐루야. 그분이 가면 질병의 문제, 뭐, 뭐 인간의 관계의 문제, 모든 문제 해결책이 되어주십니다. 할렐루야. 우리 그 믿음 갖고 제가 이, 이, 이 로마서 십 장의 십칠, 십 절 말씀 잘 정리해 드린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신뢰합시다. 힘듦이 올 때 주의 말씀 다시 들읍시다. 힘들어하는 사람 있으면 예, 등 때려주고 안아준 뒤에 위로의 말 좋지만 주의 말씀 전해줍시다. 일어나.
하나님이 다 하셔. 주의 섭리 아래 있어. 주님이 책임지셔. 염려하지 마. 지금 힘든 거 나도 알아. 나도 힘들거든. 하지만 주의 말씀을 믿으면 우리가 죽을 이유가 하나도 없어. 살아나, 승리해, 예수 앞에 나아가자. 여러분, 주의 말씀은 진짜 완벽해. 그 완벽하신 약속의 말씀을 믿고 사세요. 여기서 내 안에서 올라오는 그런 생각으로 오늘 여러분의 인생을 판정하지 마시고 주의 약속의 말씀이 여러분의 인생을 좌우하게 하십시오. 우리 찬양합시다.